오늘은 가수원동에 있는 도안 청소년 문화의 집을 왔는데요. 청소년을 위한 많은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함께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도안 청소문화의 집 원장 이은숙입니다.
선생님 공간이 진짜 좋은데 이곳은 뭐 하는 곳인가요?
여기는 이제 오셔서 보시면 알겠지만 도안 청소년 문화의 집이에요.
네.
청소년 문화의 집은 우리 초등학교 만 9세부터 만 24세의 청소년들이 이곳에 와서 문화시설, 그다음에 또 예술시설들을 간단하게 같이 이용하면서 즐길 수 있는 청소년 수련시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청소년 수련실이구나.
네네.
헉, 대전에서 제일 좋아 보이는데요, 선생님? <laughs>
<laughs> 제 바람도 그렇고요. 저희가 생긴 지 딱 이제 만 3년 됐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올해 2021년에 이제 4년째가 돼서 저희 이제 만 3년이 되는 해예요. 그래서 아마도 자부하건대 아마 대전에서 제일 좋지 않을까라고 <laughs> 네, 생각을 합니다.
아, 정말요? 아, 원장님도 대전에서 제일 예쁘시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저도 덕담하면 되는 거죠? 우리 아나운서님도 되게 예쁘십니다.
아, 정말요?
네.
원장님, 지금 앞에 뭐 책도 있고 컴퓨터도 있고 다양하게 있긴 한데요.
네네.
이곳은 아이들이 어떤 걸 할 수 있는 공간인가요?
우리 청소년 친구들이 오면요, 제일 먼저 책도 보고 보드게임 한 다음에요, 우리 친구들이 20분 동안 책과 보드게임을 하는 규칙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한 다음에 아이들 좋아하는 컴퓨터도 활용할 수 있고요.
아, 네.
컴퓨터는 1시간 정도로 제한되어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거는 이제 시설을 이용하는 거고요. 프로그램이 있을 때는 프로그램 신청을 해서 우리 친구들이 프로그램도 재밌게 활동할 수 있는 시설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시설도 이용하고 여러 프로그램도 즐길 수 있는 문화의 공간인 건데, 프로그램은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죠?
네. 아, 그럼요. 네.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꼼지락 요술쟁이, 만들기 프로그램으로요. 지난번에는 미니어처 액자 만들기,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기, 톡톡 블럭, 가죽 공예도 할 수 있고요.
네.
케이크 만들기도 할 수 있고 쿠키 만들기도 할 수 있고요.
<gasps> 다양하네요, 선생님.
네. 네네. 그런 프로그램들을 아이들을 위해서 열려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 공간을 이용하려면 뭐 따로 예약을 해야 하는 건가요?
네. 코로나 이전에는 예약하지 않고요. 아이들이 언제든지 수시로 와서 이제 이용자 현황에다가 이름, 성별, 학교, 들어온 시간 쓰고 그런 식으로 이용을 했었고요. 지금은 코로나기 때문에 지금 부분 개관인 상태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한꺼번에 들어오게 되면 거리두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 전화로 예약을 하고 이곳에 와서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단 이제 댄스실 같은 경우는 대관 예약 신청을 하고 이곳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우리 문화의 집을 이용하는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사실은 청소년 친구들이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해야 할 것들도 많이 있는데 지금은 그러지 못하는 상황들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청소년 지도사들이 해야 될 일들은 우리 친구들이 건전하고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떤 그들의 작은 주춧돌 역할을 해주는 게 우리 역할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머니들도 가정에서 아이들 케어하는 것도 굉장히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하지 못하시는 것들을 저희가 대신 한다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까 싶고요.
네.
그 친구들이 정말로 즐겁게 이런 상황 속에서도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해서 열심히 서포트하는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청소년 문화의 집 2층인데요. 오늘 운 좋게 아이들이 수업하는 현장을 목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어떤 거 배우는지 함께 한번 보러 가볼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수업인가요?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수업은 1인 미디어 시대를 맞이해서 아이들이 직접 찍은 영상들을 편집할 수 있는 수업입니다.
오늘 영상 편집 시간이구나. 영상 편집이 아이들한테 어떤 점이 좋을까요?
지금 저희가 간단하게 영상 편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서 아이들이 찍은 영상을 편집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영상들을 혼합하여서 자유롭게 편집을 하는데 아이들의 창의성을 기를 수 있는 수업입니다.
이 영상 편집 배운 걸로 어떤 영상 만들어서 편집하고 싶어요?
가족들이랑 여행 간 사진으로 편집하고 싶습니다.
화목한 가족인가 보다, 그치? 어머니 이거 자주 이용하시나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는 오는 것 같아요. 예.
저는 여기가 처음이거든요. 이 청소년 문화의 집 오면 아이들한테 어떤 점이 좀 좋을까요?
네. 일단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애들이 행동 반경이 많이 좁아졌잖아요. 근데 여기는 일단 전화로 예약을 해서 이용을 하고요. 코로나 이제 확산된 이후에는. 그래서 인원수도 적당히 통제되는 것 같고, 그리고 게임을 애들이 바로 못하게 해요. 그래서 여기 와서 다른 이제 보드게임이나 책 같은 거 또는 다른 활동을 한 후에 게임을 하게 하고 또 시간도 제약이 있으니까 적절하게 뭐 자유와 통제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나름대로 만족하고 있어요.
오늘은 도안 청소년 문화의 집을 와봤는데요. 이 좋은 시설은 물론 무료 좋은 교육 프로그램도 많으니까요. 아이들 손잡고 한번 와보시면 어떨까요?